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간 스트레스가 배꼽 빠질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날이야. You what are my thugs? 어디야 넌? 올 때 병맥주랑 깜짝 놀게 사와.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